Le Meridien Fisherman's Cove에 왔습니다. 저희 이 호텔에서 가장 좋은 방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셨대요. 여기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는 이렇게, 어, 소파가 있고 테, 테이블이 있어요. 이거는 창문 밖을 바라보고 있는데 짜잔! 바로 바다가 있진 않고 저 잔디 너머로 바다가 있어요. 벌레만 없으면 저 바깥에서도 뭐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습기가 차서 이런가 보다. 자, 문으로 들어와서 바로 왼쪽에 이렇게 계단이 있는데 올라가면 침대가 바로 있고요. 어머, 거울에서 오빠랑 나가 나왔어. 여기 이렇게 티비도 있고 꽤 넓은 편이에요. 네, 침대에 어, Welcome 에스피지 라고 써있고요. 어, 다, 다 치워야 될 거. 그 다음에 좀 꽤 큰 bottle water랑 저 산펠레그리노 탄산수도 무료래요. 매일 아침 준다고 하고요. 여기 보면 아마 여기에 Le Meridien 쿠폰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음. 그리고 물은 두 병이에요. 저쪽에도 한 병 놔져 있고요.
Otelimizin en çok sevdiğim, sevdiğim noktası da plaj.
음, 커피는 일리 커피 머신이 준비되어 있어요.
Plajdan güzel bir ortam oluşuyor orada.
커피포트도 있고 여기에 티들, 각종 티가 있어요. 이렇게 바로 옆이 욕실이에요. 욕조가 있고요. 저기 세면대가 있고요. 이쪽에 보면 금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신고 있는 이 슬리퍼도 이쪽에 있었어요. 요렇게. 그 다음에 체중계도 있고 우산도 있고 bathrobe도 있고 다리미 판과 다리미도 있고요. 여기 드라이, 헤어 드라이어, 그 다음에 laundry 주머니도 있고요. 어, 세면대 amenity는 딱 그 Le Meridien amenity가 준비되어 있는데 약간 큰 사이즈가 있어요. 보통은 이 사이즈가 있는데 큰 사이즈가 지금 준비되어 있어요. 제가 썩 좋아하지 <laughs> 않는 브랜드인데 그래서 그냥 여기서만 쓰고 가려고요. 바로 옆으로 샤워실이 있고 이렇게 화장실도 바로 옆에 있어요. 화장실은 문이 따로 있고요. 음, 수건은 넉넉히 주셨네요. 여기까지 Le Meridien Fisherman's Cove 오늘 체크인한 방이었습니다.